자, 여기는 신랑각시가 이렇게 어, 서서 있는 것 같습니다. 등을 돌린 건지 마주 보는 건지 옆모습인지 뭐 제가 그려놓고도 분간하기 판단하기 힘듭니다. 이거는 뭐 감상자의 모신 것 같고, 이거는 뭐 제 자화상이라고 그랬는데 내가 이마에 잘생겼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밑에 소리 나는 거는 유리가 깨지는 소리입니다. 바스락 하는 소리입니다. 자, 여기도 보면 어, 제 모습 같죠? 저는 전생이 아마 도깨비였는 것 같습니다. 수시로 변하는 제 자화상들입니다. 마침표도 있고 물음표도 있고, 무엇을 마치고 무엇을 물었는지 인생에 물을 것도 없고 마칠 것도 없습니다. 그냥 가면 됩니다. 자, 여기는 보면 나도 범이다 도쿄. 아, 참, 도쿄란다. 독도. 어, 제가 나이도 묵고 이빨도 빠지고 해서 독도를 도쿄로 나오는 거 보면 이제 저승 갈 때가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 아, 뭐 가면 가는 거니까. 나도 봅니다. 호랑이입니다. 호랑이. 눈 한 번 봐보이소. 째려보는데 때리 죽일 것 같이 그래 때려보지. 자, 여기는 용입니다. 용. 용. 사실은 용용 죽겠지 내년에 해야 되는데, 내년에 일본 아들한테 제가 용용 죽겠지를 전시회를 하려 합니다. 어, 유화로 할 예정입니다. 이거는 뭐 일반인들이 참 수용하기 힘든 용과 호랑이입니다. 민화도 아니고, 어, 민초, 민, 민간이 쓰는 그림도 아니고, 낙서도 아니고, 어, 제가 약간 을이 빠진 놈이다 보니까 그림도 좀 얼빠지게 그리는 것 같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볼까요? 여기는 또 코가 크다하게 이러고 눈도 찌부당하게 이러고 그렇게 계시네. 모서리에 이렇게 그렸습니다. 자, 여기는 보면 관리를 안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자연적으로 어, 어떤 무늬가 나와 있습니다. 이 무늬도 감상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여기 또 바깥에 내가 그려놓은 작품들. 아, 저 뒤에도 있네. 자, 참, 이거는 뭐 어떤 생각에서 그린 게 아니고 뭐 제 마음 가는 대로 이렇게 붓이 갔습니다. 붓은 뭐 내 마음의 전달자다 보니까 지가 뭐 손이 어떻게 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내가 물음표 하고 싶으면 물음표, 마침표 하고 싶으면 마침표, 입술 그리고 싶으면 입술, 눈, 눈 그리고 싶으면 눈, 머리통 그리고 싶으면 머리통, 점 찍고 뭐 싶으면 점 찍고 이렇게.
그래서 탄생한 어, 도깨비의 화상들입니다. 어, 저는 도깨비처럼 살아야 되는데 막상 <laughs> 살고 보니까 흑개비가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내년엔 용띠인데 정말 용이 승천하는 그런 정신으로, 그리고 내일을 준비하지 않으면, 그리고 오늘에 충실하지 않으면 내일도 없습니다. 용띠에도 없습니다. 항상 지 생각하는 띠로 남을 수가 있으니까 정말 한 해가 용용 죽겠지 그 놀림을 받는 그 용띠해가 아닌 정말 용처럼 승천하는 확실한 자신감에 찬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이 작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